롤렉스 매장에서 시계를 제값 주고 산 게 언제가 마지막인지 기억도 잘 나지 않을 정도입니다. Resell가가 살짝 취향에 안 맞는 터라 피해 다니기 바쁜 브랜드이지만서도 또 남자라면 한 번은 가져야 되는 브랜드, 무브먼트보다 껍데기가 유명한 집 롤렉스입니다. 롤렉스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그 졸부들의 상징 같은 왕관 로고. 하지만 이 브랜드는 진짜 시작부터가 졸부와는 거리가 먼 생존 게임이었습니다. 롤렉스는 사실 우리가 흔히 아는 파텍 필립이나 브레게처럼 귀족들을 위해 우아하게 태어난 금수저가 아닙니다. 오히려 거친 바다나 전쟁터에서 굴러먹던 생존 장비에 가깝습니다. 당시 시계 시장은 이미 얇고 예쁜 드레스워치들이 점령해 가고 있었는데 롤렉스만큼은 아직 그 우아함에 진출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파텍 필립, 오메가, IWC 등이 잘 나갔습니다. 얘네 시계는 차고 나가면 <laughs> 어우, 좋은 시계 차셨네 소리 듣게 만드는 일종의 교양 있는 물건이었거든요. 롤렉스는 그냥 튼튼하다는 거 외에는 그다지 우아한 맛이 없었습니다. 남들이 예술품 만들 때 롤렉스는 과감한 베팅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걸어 방수시계를 만들고자 했는데 기존 명품들의 여리여리한 이미지에서 벗어나고자 무려 화학공장 파이프에나 쓰는 쇠를 시계에 박아버리는 당시로서는 매우 충격적인 시도를 감행합니다. 그리고 screw-down case back과 용두를 적용해서 물이 안 들어갔는데 이걸 홍보하려고 영국 해협 횡단하는 수영선수 목에 걸어서 마케팅했고 지금 우리가 아는 튼튼하고 실용적인 롤렉스의 이미지는 여기서 시작되었습니다. 실제로 횡단하는 사람은 10시간 만에 물이 차가워 실신했는데 시계는 여전히 잘 가고 있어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내구성을 증명해버린 것. 이렇게 무식한 쇠덩어리가 떡하니 있으니 사람들은 왠지 모르게 투박하지만서도 왠지 모르게 고장 안 날 것 같은 근거 없는 신뢰감을 가지게 되고 그 내구성에서만큼은 급속도로 성장해 나갑니다. 롤렉스에게도 엄청난 타격이 될 뻔한 사실이 있는데 바로 이 904L 스틸이 가공 난이도가 헬이라는 겁니다. 경도는 비슷한데 워낙 질겨서 깎다가 기계가 다 부서져 나가는 상황이라 이 정도면 공구값이 시계값보다 더 나와버릴 정도로 비효율적인 공정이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들은 굳이 그 돈 들여 그 짓을 하며 비웃음을 사고 수익성 자체가 짜게 식어버릴 수 있는 최악의 선택일 수 있었죠. 하지만 여기서 사건은 반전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 롤렉스라는 놈들이 기계를 부서뜨려 가면서까지 만든 그 광택이 알고 보니 절대 부식되지 않는 영원함이었다는 게 밝혀진 겁니다.
시계가 기능은 평범한데 대체 인기가 조금씩 오르던 이유가 바로 이 황홀한 퀄리티의 소재 변태짓이었습니다. 다들 롤렉스 차면 시간은 보지를 않고 그냥 손목 한번 쓱 돌려보며 번쩍이는 광만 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904L 스틸이었던 겁니다. 이걸 세라크롬 베젤이랑 같이 비벼 먹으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다른 시계 못 찹니다. 분명 그 공정은 경영학적으로는 미친 짓이었는데요. 남들이 효율 따질 때 혼자 100년 뒤를 보고 쇳덩어리를 깎아서 이런 말도 안 되는 내구성을 완성했다는 겁니다. 결국 이 변태 같은 고집은 명품의 반열에 올려졌고 롤렉스는 단순한 사치품의 오명을 벗게 되었지만 아직도 간간이 졸부시계라는 드립이 나오는 하나의 애증의 아이콘으로 진화했습니다. 방수와 시간 보는 용도보다는 반짝임의 장신구 반열에 오른 독특한 프랜차이즈 롤렉스. 백화점 가시면 서브마리너만 찾는 게 아니라 시계의 광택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세요. 새로운 세계가 열립니다.